찬미 예수님, 저는 성마이클 성당의 김경완 아네스입니다. 성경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. 형제 여러분, 주님의 대림을 참고 기다리십시오. 땅에 귀한 소출을 기다리는 농부를 보십시오. 그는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맞아 곡식이 익을 때까지 참고 기다리십시오. 여러분도 참고 기다리며 마음을 굳게 가지십시오. 아멘. 대림 삼 주를 맞아 핑크빛 초를 밝힘은 아기 예수님을 기쁨과 환희로 맞을 수 있는 마음의 준비 기간임을 뜻합니다. 진정으로 회개하고 기도와 자선, 희생, 봉사함으로써 이웃사랑 실천함에 앞장서서 내부 청소와 외부 청소, 크리스마스 추리 또한 깨끗한 마음으로 진정 아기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구원자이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며 쉬고 있는 형제 자매님을 기도하며 회두 권면하고 친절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건강 주심에 감사합니다. 또한 성사의 의미를 깊이 인식하고 묵상하며 아기 예수님 오심을 간절히 기원합니다. 아멘.